자, 이걸 잡고, 자, 일단은, 오! 아, 위기! 홍방장 위기예요. 잠깐만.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진짜 극강의 컨트롤. 자, 한 팔로는 절대로 못 올라갑니다. 자, 조금만 더. 예. 이 팔은 절대 넣으면 안 되는데 지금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여기가 잡히는 곳이 아니야. 위치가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좋았어. 봤냐? 와, 위기 대처 능력이 그냥 거의 뭐 그냥, 자, 여기 잘 떨어져야 돼. 자, 저기서 여기까지 가면 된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가야겠는데? 이거 안 닿을 것 같아. 자, 놔! 착지. 자, 여긴 어디요? 유원지인가. 자, 대충 나가는 길은 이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그냥 가는 건가? 아니면 여기가 지금 exit 나가는 곳인가? 여기는 그냥 떨어져 죽는 곳이지? 그 나가는 곳은 나가는 곳 표시가 이렇게 딱 적혀 있는데 거기로 가야 되니까 이거 그냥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의 피지컬로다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연습 게임이었고, 자, 이렇게 서서 다시, 자, 앞을 바라보고, 자, 이렇게, 자, 해서 다시 올라가서, 자, 앞을 바라보고, 자, 이러면 안 된다고. <laughs> 이게 여기 위에 올라서서 이 닿는 면이 너무 적어서 여기서 올라갔을 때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이제 그 피니시 동작을 잘해야 돼. 피니시 동작을 너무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왜 저 마차가 필요한지 이제 알았다. 예, 왜 마차가 저 필요한지 이제야 지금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아, 저래서 마차가 필요한 것이구나. 예. 이게 닿지가 않기 때문에, 예, 마차가 필요한 이걸 이제, 오, 이거, 야, 이거 끌 수 있나? 뭐야 이거? 아니, 이렇게 됐잖아. 아, 젠장. 이러면은 약간 공학적으로다가 밀고, 자, 밀고 여기서 이렇게 돌려서, 자, 당겨야 되는데 이게 부딪히면 안 되지. 자, 가로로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 세로로 해서 중간에 한 번 더 간다고 생각하고, 자, 여기로 지금 팔이 좀 약간 <laughs> 자, 팔이 꼬였는데, 아, 잠깐. 원래 얘는 죽어도 되거든. 이제 임무를 완수했기 때문에 이제 얘 아들이 이제 가가지고, 자. <laughs> 어쩔 수가 없어서 저걸 밀었으면 살았을 텐데. 자, 이렇게 하고, 자, 다시 이 피니시 동작을 깔끔하게. 자, 올라갔다 판단이 들면, 자, 움직이지 마. 자, 올라갔다 판단이 들었을 때 움직이니까 이제 어리버리 까는 거거든. 자, 여기서 움직이지 마. 자, 이렇게. 자, 피니시 동작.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땅. 자, 됐고. 자, 여기서는 그냥 뛰고, 자, 여기서 뛸 때 요렇게. 자, 이렇게 안정감 있게. 자, 잘 왔습니다. 이건 뭐지? 저거 줄? 에이, 설마. 이거 잡을 때부터 잘 잡아야 된다, 이거는. 예, 이거는 여기서 걸어서 간다는 얘기야. <laughs> 이게, 저게 왜 저기 걸리지? <laughs> 야, 이거 엄청난 피지컬인데? 자, 제가 또 이 거는 거 하나만 기똥찹니다. 보십시오, 이게. 자, 이게 이제 어쩔 수 없이 앞으로 뛰는 게 아니라 옆으로 뛰어야 되는데, 자, 이게 여기서 이제 하고, 어디서도 부딪히, 이래서 끝을 잡아야 된다. 끝을 잡아서 이게 닿게 이제 걸어야 된다. 예. 자, 이래서 앞쪽을 이렇게 끝을 잡고, 자, 하나 더 잡아야지. 자, 하나 힘을 안 받으니까. 자, 이렇게 날라서 일단 걸고 죽으면 돼. 걸었다. 죽을 필요도 없어. 좋아, 잘 걸었어. 야, 홍방장 왜 이렇게 잘하지? 왜 이렇게 잘하지? 에이짜. <laughs> 항상 이게 안 닿았을 때를 생각해서, 예, 항상 여기다 이렇게 딱 만세 항상 하는 거. 예. 자, 이거 걸어야 되나? 예, 이거 지금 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단 판자를 내려. 일단은 내가 보기에는 판자를 내려. 예, 저 소용없습니다. 그럼 쳇바퀴를 한번 굴러봐. 자. <laughs> 뭐지? 여기를 어떻게 하면 올라갈 수 있지?
아, 벽을 부셔보자고? 그래. 이 벽 막아라는 거냐? 이 벽? 예, 이 벽 아닙니다. 이거 지금 걸어도 얘가 힘을 못 받기 때문에 이거를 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뭐야, 한 팔로 되잖아 이거. 이걸 또 걸어서 내릴 수도 없고. 되겠다, 되겠다. 이거 되겠네. 네, 판자를 내릴 수 있겠네. 이거 걸어서만 제대로 하면 이거 끝을 잡아야 됩니다. 이러면 끝을 잡아서 얘를 톡톡 쳐가지고, 톡톡 쳐가지고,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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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움직이지 마, 홍방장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여기서 중요한 거야. 여기서 여기를 살짝 들어가. 들어가서 비스듬히 요렇게. 야! 하지만 저희는 잊고 있었습니다. 얘가 힘이 장사라는 것을. 장사는 무슨 장사야. 네, 판자를 어쨌든 내렸는데 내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거 이렇게 얘가 이걸 번쩍하고 들어야 되는데 번쩍하고 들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바보야 이거. 하지만 우린 여기 올라가는 게 지금 주 목표잖니? 그래서 내가 준비했다. 시소 작전. 시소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시소 작전이 맞네. 얘를 한 다음에 얘를 걸쳐갖고 저걸 당겨갖고 여기다가 저 돌을 올려. 그리고 얘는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얘를 좀 더 밀어. 그렇지 않겠니? 자, 좋아. 저걸 어떻게 당기냐고? 그러니까 한번 해보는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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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면, 예, 안 됩니다, 이거. <laughs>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쳇바퀴를 반대로 해보자고? 좋았어. 여러분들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 제가 쳇바퀴를 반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그거군. 이거였어. 이거였다고. 와, 이거 높이를 맞추는 거네. 반대네. 왜 우리가 그걸 생각 못했을까? 예, 반대가 위로 올라가는 거였고, 그럼 지금까지 개 <laughs> 지랄을 한 거지. <laughs> 자, 조금만 더 내려오게 해서 이러면 2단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러면. 예, 굳이, 아. 자, 완전히 내려왔지. 자, 여기서 이제 잘 올려 홍방장. 자, 자, 자.
제자! 난 죽는 건가? 여기다. 정면에서 잡어. 정면에서 잡어. 네가 밑으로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자, 젠장. <laughs> 이거 산지해주세요. <laughs> 아, 압사라니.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잖아. 조금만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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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밀어넣어, 밀어넣어, 밀어넣어. 좋아, 좋아. 안전빵이야, 안전빵, 안전빵. 좋아. 아무것도 움직이지 마. 자, 홍방장 천천히 올라간다. 자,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무 지금 약간 불안하거든? 근데 지금 올라가도 되는 걸까? 됐다! 아, 드디어 내가 왔다. 드디어 왔군. 자, 일단 철문. 지금까지 산전수전 다 겪어온 나의 힘으로 바로 이 문은 열리겠지. 저 미끄럼을 타야 되니까. 자, 이렇게 열고, 자, 들어가. 2층이 있구만. 여기는 뭐 하는 곳? 자, 이렇게 해서, 자! 됐어. 좋아. 자, 이제 여기서 저 반대로 넘어가려면 한 번에 못 넘어가고, 자, 여기를 넘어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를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왜? 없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올라가나? 예, 등반을 해서 될 게 아닙니다. 여기 딱 자세히 살펴보니까, 아, 자, 여기로 건너갈 수 있네? 뭐야? 아, 이거 죽어야겠다. 아, 저 통이 있네. 저 통을 굴려야 된다. 자, 여기 문도 열어놓자. 잠깐. 저기 끝에 저거 있지, 저거. 저게 지름길이네. 이 게임에 지름길이 있는데, 저기 만약에 걸었으면 이 몇 단계를 그냥 건너뛰고 저기로 바로 떨어지네. 그러니까 조금 더 노력해서 이 지름길도 좀 찾아봐야. 자, 통아, 네가 가자. 자, 자.
감사합니다. 제가 초보라 가지고, 자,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예, 가자. 자, 이제 통을 갖다가 이렇게 여기다 놓고, 자, 여기다가, 그리고 이 통도 이렇게 한 번에 못 가가지고, 야야야야야야, 피니시는 깔끔해야 돼. 움직이지 마. 딱 올라간다고 하면 딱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다리 하나 빠져도, 자, 전진 무의탁 자세로 그대로 있어. 움직이면 안 돼. 좋아. 여기서 피니시 자세, 피니시 자세 조심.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가면 가만히 있어야 돼. 여기서 움직이면 끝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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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야, 이거 움직이면 안 됩니다. 이거 움직이면 얘가 어리버리 까면서 또 떨어지기 때문에. 아, 이거 애매한데. <laughs> 잠깐만. 이게 지금 애매하게 될까요? <laughs> 올라가는 데가 지금 비스듬히 돼서. 아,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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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됐어. 자, 이제 우리는 어디로 나가야 된단 말인가. 여기서 보이지가 않는데. 어디로 나가야 되는 것이오? 이게 보여줘야지 나가지. 어딘지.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예. 야, 여긴가? 여기가 반대쪽인가? 자, 부서진 창문 쪽이 이쪽인데, 이쪽은 내가 올라온 곳이잖아? 자, 지금 정확히 이쪽은 아닙니다. 이쪽은 다 떨어지는 곳이고, 지금 부서진 창문 이쪽밖에 지금 없거든. 예, 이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자, 나 떨어진다. 자, 부서진 데 맞다고? 부서진 곳이 맞다고? 좋아. 내가 한번 가보겠어. 니네들을 믿어보겠어. 잠깐, 잠깐만. 저 자리야, 홍방장. 저기 매달려야 된다. 저기 매달려야 돼. 이게 지금 사선으로 뛰어야 돼가지고. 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와, 이거 진짜 멘탈 다 나가겠네. 웬만한 사람들. 웬만한 BJ들 여기서 멘탈 다 나가겠다. 야. 움직이지 마. 뒤로 살짝. 뭐야, 이거.
여기서 바로 가도 되겠지? 아, 또 애매하게 또, 아, 됐어. 잠깐 더 올라왔다. 자, 이제 저기로 가자. 난 저기에서 한 번 더 올라가야 되는 것인지 한참 고민을 했는데 안 올라가도 바로 매달리시네. 이제 자. 아! 아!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제 의지로 머리부터 먼저 디밀고. 아, 안 됩니다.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냐고? 여긴가? 여기가 나가는 곳이군. 열린 거군. 괜히 쫄았어. 자, 별거 아니구만. 세이브. 잘 왔어. 자, 이걸로 저길 걸고. 야, 게임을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얼마지? 만 얼마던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laughs> 여기 어디야? 제발 날 죽여줘 그냥. 날 죽여줘 그냥. 아, 다시 왔군. 자, 일어나라. 자, 다시 일할 시간이다. 자, 여기를 안쪽으로 잡아. 자, 안쪽으로 잡고 길게 잡는다. 자, 여기 잡고, 자, 이렇게 하는데, 자, 걸었어? 자, 여기서, 아, 한 번만 더. 자, 뛰어, 걸어. 그렇지. 걸었어. 자, 걸었지, 일단. 뭐야. 안 걸었어. 안 걸었어? 아니, 걸어야 잘 걸어야지. 아니, 병신같이 지금 못 걸고 그러고 있냐? 제일 끝을 잡으란 말이다. 여기 제일 끝. 자, 여기. 여기. 좋아. 자, 제일 끝을 잡았어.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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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땡겨. 자, 그렇지. 홍방장이 좀 뭘 할 줄 아는구만, 이제. 자, 우린 저기로 날아간다. 자, 날아갈 때 조심해야 돼, 홍방장. 자, 뭐가 조심해야 되지? 어쨌든 다 조심해야 돼. 알았어? 자, 앞으로 나란히. 항상 앞으로 나란히가 기본 자세. 자, 기본 자세 앞으로 나란히를 한 다음에, 자, 급격히 만세 자세를 한 다음에 날라. 좋아. 여기서 이제 우린 어디로 가냐면 저기로 이제, 질량 시소의 법칙이다. 알았어?
자, 한 방에 날아간 거야. 아, 근데 좀 지금 애매하게 지금 잡혔거든? 이게 밑에 끝에다가 잡혀야지 이 힘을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와, 이거 끝에다가 안 잡혀가지고 지금 이거 손떼기는 조금 애매하고. 만세! 오케이. 조금 애매하긴 했는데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아주 스피디하게. 자.